안녕하세요. 양산 통도사 앞에 있는 산들바람 주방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좋은 열매 발효액을 만드는 법을 한번 가르쳐 드리려고, 꾸지뽕이라고 그러고 구지뽕이라고도 하거든요. 그건 똑같은 말인데, 열매가 이렇게 제가 오늘 이렇게 구한 거는 좀 꺼물꺼물하고 정말 못생겼어요. 옛날에는 참 구하기 힘든 열매였어요. 절 안에, 통도사 전 안에 나무를, 그게 이제 이렇게 자라서 이렇게 열매를 수확을 했습니다. 산에다가 그냥 꽂아놨는데 지가 알아서 자라서 이렇게 열매를 올해는 잘 맺었어요. 이렇게 보시면 꾸물꾸물하고 있는데 속은 아주 좋아요. 이렇게 짜게 보시면 속은 아주 좋아요. 지금은 재배하는 데가 몇 군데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구하기 쉬워요. 인터넷으로 구하시면요. 시장에 가면은 잘 없어요. 재래시장 가도 잘 없고 하니까 약재상회 같은 데는 가끔 파는 데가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인터넷 찾으시고 농가를 직접 찾으셔야 돼요. 보관하기가 되게 힘들고요. 그래서 이건 따자마자 저장창을 시원한 얼기 직전인 냉장고에 보관해야 돼요. 이거는 빨리 상해요. 저도 한 2주 전에 갔을 때는 열매가 꽤 괜찮아서, 아, 저거 한 2주 있다가 따면 되겠다 하고 갔는데, 날씨가 요새 따뜻한 바람에 막 나무 바닥에 반은 떨어졌더라고요. 한 그루에 요런 데로 하나 정도밖에 못 따요. 큰 나무가 큰데도 그렇거든요. 그 정도니까 식초도 되고요. 발효액도 돼요. 양이 많지 않을 때는 제가 식초를 안 담그거든요. 올해는 양이 너무 적어서 올 한 해는 요거밖에, 요 세 군데밖에 수확을 못했습니다. 매실 같은 경우에는 설탕 양을 좀 줄여도 되는데요. 꾸지뽕은요, 1대1을 같이 넣어야 되겠더라고요. 설탕 양을 줄여보니까 이게 걸쭉해져 버렸어요. 과일망이 거의 없다 보니까 피부가 조직이 감홍시처럼 이래요. 촉감이 속에가 이렇게 먹어보면은 감홍시처럼 그 정도로 촉이 그렇거든요. 일반 설탕으로 안 하고요, 유기농 설탕으로 꼭 담아요. 그래서 이거는 좀 귀하게 10kg 정도만 구하셔갖고 한번 담아보세요. 여름철에 아주 좋은 음료수 원액이 됩니다. 야채 샐러드, 식초 넣고 하는 샐러드 할 때도 이거를 사용하시면 맛이 괜찮아요. 발효액을 담아서 3배에다가 한 2번 정도 걸러갖고 드시면은 병에다 포장해 놓으면 두고두고 드실 수 있는 음식 아주 맛이 좋아요. 그리고 이제 씻는 방법은요, 물을 세게 틀으셔갖고 소쿠리에다 얘를 받치세요. 그릇 가게에 가면은 좀 엉성엉성한, 그리고 구멍이 굵은 소쿠리가 있거든요. 그런 데다 놓고 막 씻으시는데, 저는 이거는 농약을 한 번도 안 친기 때문에 그냥 흐르는 물에 막 여러 번 씻었으면 다 먼지가 빠져나가고 그렇거든요.
이 열매가 빨갛게 깨끗하지 않으면은 썩었다는 표현을 하거든요. 그건 약을 안 치기다 보니까 그런 건데, 재배하는 것을 사실 때는 그런 거는 식초를 한 방울 떨어뜨리셔서 국물에다가 살짝 담갔다가 건져내는 방법도 괜찮아요. 농약 묻은 부분도 이렇게 떨어져 나가고 하니까 그런 방법을 써요. 그리고 소쿠리에 받치셔갖고 한 두세 시간 정도 걸러 놓으세요. 그리고 또 이 열매는 따오면은 굉장히 빨리 상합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주의하셔갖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만져보면은 단단하거든요. 썩은 게 아니고 농약 안 치면 이런 부분이 많이 생겨요. 근데 속은 굉장히 깨끗해요. 걸르는 거는요, 담으셔갖고요, 한 10개월 정도 두기도 하고 1년 동안 두기도 해요. 그렇게 해야 이 과일즙이 완전히 분해가 되더라고요. 6개월 이상은 보관하시고 난 뒤에 삼베에다 건져주시는 게 좋아요. 유기농 설탕으로 아닌 걸로 할 때는 황설탕하고 흰설탕하고 반반 섞는 게 좋습니다. 황설탕만 갖고 하면은 너무 걸쭉하게 나와요. 육즙이요, 잘 안 녹아내려요. 그러니까 걸쭉하게 되니까 이왕이면 흰설탕을 조금 반반 섞는 게 좋더라고요. 산이 있다 그러면은 한 몇 그루 심으셔 갖고서 약 안 치고 수확하는 게 굉장히 좋은 열매 중에 최고의 열매로 제가 손꼽히거든요. 매실 같은 거는 나무를 심으면 열매가 잘 맺는데 농약 안 치고, 얘는 정말 수확해 갖고 열매를 맺힐 때 동안 되게 힘들어요. 이렇게 한 개를 깔아 주시고요. 지금 제일 밑바닥에는 설탕을 덜 까고 위에를 듬뿍 올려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설탕물이 서서히 밑으로 내려가니까. 밑에는 그렇게 많이 설탕을 안 뿌리셔도 돼요. 이 과일을 다 집어넣고 위에만 듬뿍 뿌리면 안 됩니까? 그러면 상해요. 그러니까 밑에는 적당히 이렇게 한 캔 넣고 좀 솔솔솔솔 뿌려주시고요. 같은 곳에 나무가 같이 있는데도요, 어떤 나무는 이제 익어가기 시작, 어떤 나무는 빨리 되는 수도 있거든요. 이런 나무를 재배할 때는요, 심어 놓으면 자주 가보셔야 돼요. 그냥 하루아침에 2, 3일 만에 그냥 녹아내리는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참조하셔갖고 과일나무를 키워보시면은 금방 알 수 있어요.
농약을 전혀 치지 않고 수확을 하면 수확량도 엄청나게 없고요. 작년에는 진짜 요런 그릇으로 하나밖에 못 땄어요. 근데 올해는 비가 자주 오고 가물이 안 가니까 많이 달렸더라고요. 보기에는 못났고 못난 열매지만 이걸 해갖고 아픈 분들이 드실 때는 효능은 굉장히 좋았어요. 병에다 담으셔도 되니까 그 대신 병 뚜껑을 살짝 조금만 약간만 숨 쉬는 구멍을 주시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삭을 때 병이 터지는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걸 좀 주의해 주셨으면 좋아요. 항아리 담는 게 가장 좋기는 좋고요. 이렇게 되면 위에는 이제 요 정도면 설탕 양하고 똑같거든요. 이걸 바깥 마당에서 이렇게 할 때는 항아리에다 제가 해보면은 동네 말벌들이 다 쫓아와요. 한 30분 이러고 있으면은요, 말벌들이 막 와서 여기를 막 맴돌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과일이 정말 좋은 과일이라는 걸 제가 느꼈어요. 개복숭아 발효액 같은 거 그릴 때 그런 현상이 나는데 얘는 담을 때 보면 벌써 동네에 말벌이 제일 먼저 와요. 이렇게 다 되면 이게 좀 한 10cm 정도 밑으로 내려가더라고요. 이렇게 덮어 놓으시고요. 이렇게 딱 이렇게 위에는 설탕을 좀 가다하게, 밑에는 좀 양을 굉장히 적게 넣었잖아요. 위에는 좀 가다하다 할 정도로 이렇게 넣으시고요. 이렇게 찰랑찰랑 하시면은 김장 비닐로 같은 거 있잖아요. 항아리 뚜껑 비닐로 같은 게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덮으세요.
그리고 고무줄을 저는 이렇게 단맛이 유난히 강한 거는요, 한 개만 하는 게 아니고 틈 사이가 나면 날파리가 들어갈 수 있거든요. 이게 좀 귀한 과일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신중을 기해요. 이 고무줄도 이렇게 늘어져 있는 상태에서 오래를 대니까 이게 삭아요. 이 상태에서 그 틈 사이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한 개는 좀 촘촘하게 이렇게 탁 당겨주도록 이렇게 하시고요. 비닐을 얇은 거 하지 말고 좀 이렇게 두꺼운 게 있어요. 그런 걸로 구하셔갖고 이렇게 한번 더 이렇게 그리고 요 귀한 과일 담을 때는 항상 요 과일만 요 항아리 표시해 놨다가 요것만 담으셔야 돼요. 복분자나 산딸기 한 것도 같은 계열이라서 맛이 변함이 없더라. 괜찮은데 이걸 다른 뭐 장아찌나 뭐 식초를 했던 과일을 여기다 담으면은 좀 맛이 달라요. 첫끼 감식초 담았던 항아리에다가는 이 과일 발효액을 하지 마세요. 이 발효액이 약간 떫은 맛이 나는 수도 있어요. 제가 한번 그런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항아리 뚜껑을 바로 덮으시면 안 돼요. 그 15kg짜리 설탕을 사시면 이 안에가 비닐류가 돼 있어요. 굉장히 좋아요. 이거 무시할 게 아니에요. 이렇게 자르셔갖고 이렇게 덮어 놓으시면은 요 같은 비닐이기 때문에 상처가 안 나요. 요 항아리 뚜껑하고 요게 닿으면은 구멍이 나더라고요. 요 테두리에서. 애기 기저귀 소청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한 두 겹을 해갖고 하셔도 괜찮아요. 포목점에 가서 큰 재래시장에 가면 그건 말띠기를 팔면 별로 비싸지. 그거는 소청이라고 그래갖고 따로 팔고 저렴한 가격에 팔거든요. 한번 깨끗하게 씻으셔갖고 햇살에도 말리셔갖고 그걸 잘라갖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담은 분이 신경을 좀 쓰셔야 돼요. 그리고 환경도 좀 좋은 곳에, 벌거지가 없는 곳에 보관하는 게 좋겠죠. 쾌적하고 공기가 좋은 곳에 보관하세요. 그러면 항아리 자체가 숨을 쉬기 때문에 습기가 많은 곳에다가 발효액을 하면요, 발효액이 맛이 없어요. 우리가 먹는 음식이잖아요. 그렇게 한번 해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